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나오신 모든 MilAl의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듣는 모두에게 놀라운 능력이 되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느헤미야 12장 31절에서 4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는 유다 지도자들을 성벽 위로 올라오게 하고 감사의 찬송을 부를 큰 찬양대를 두 편으로 나누어 서게 하였다. 한 찬양대는 오른쪽으로 거름문 쪽을 보고 성곽 위로 행진하게 하였다. 호세아가 이끄는 유다 지도자의 절반이 그 뒤를 따르고 또 아사랴와 에스라와 므술람과 유다와 베냐민과 스마야와 예레미야가 따랐다. 그 뒤로 일부 제사장들이 나팔을 들고 따르고 그 다음에 스가랴가 따랐다. 그의 아버지는 요나단이요, 그 윗대는 스마야요, 그 윗대는 맛다니야요, 그 윗대는 미가야요, 그 윗대는 삭굴이요, 그 윗대는 아삽이다. 그 뒤로는 스가랴의 형제인 스마야와 아사렐과 밀랄래와 길랄래와 마애와 느다넬과 유다와 하나니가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만든 악기를 들고 따랐다. 서기관 에스라가 그 행렬을 이끌었다. 그들은 샘문에서 곧바로 다윗성 계단 위로 올라가서 성곽을 타고 계속 행진하여 다윗궁을 지나 동쪽 수문에 이르렀다. 다른 한 찬양대는 반대쪽으로 행진하게 하였다. 나는 백성의 절반과 더불어 그 뒤를 따라서 성벽 위로 올라갔다. 이 행렬은 풀무 망대를 지나서 넓은 벽에 이르렀다가 에브라임 문 위를 지나 옛 문과 물고기 문과 하나넬 망대와 함메아 망대를 지나서 양문에까지 이르러 성전으로 들어가는 문에서 멈추었다. 감사의 찬송을 부르는 두 찬양대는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 멈추어 섰다. 나 역시 백성의 지도자 절반과 함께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 섰다. 제사장 엘리아김과 마아세야와 미냐민과 미가야와 엘요에내와 스가랴와 하나냐는 다 나팔을 들고 있고 마아세야와 스마야와 엘르아살과 웃시와 여호하난과 말기야와 엘람과 에셀이 함께 서 있었으며 노래하는 이들은 에스라히야의 지휘에 따라서 노래를 불렀다. 그날 사람들은 많은 제물로 제사를 드리면서 기뻐하였다. 하나님이 그들을 그렇게 기쁘게 하셨으므로 여자들과 아이들까지도 함께 기뻐하니 예루살렘에서 기뻐하는 소리가 멀리까지 울려 퍼졌다. 그날 사람들은 헌납물과 처음 거둔 소산과 십일조 등을 보관하는 창고를 맡을 관리인을 세웠다. 유다 사람들은 직무를 수행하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고마워서 관리인들을 세우고 율법에 정한 대로 제사장과 레위 사람에게 돌아갈 몫을 성읍에 딸린 밭에서 거두어들여서 각 창고에 보관하는 일을 맡겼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과 정결 예식을 베푸는 일을 맡았다. 노래하는 사람들과 성전 문지기들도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이 지시한 대로 맡은 일을 하였다. 옛적 다윗과 아삽 때에도 합창 지휘자들이 있어서 노래를 불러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드렸다. 스룹바벨과 느헤미야 때에도 온 이스라엘이 노래하는 이들과 성전 문지기들에게 날마다 쓸 몫을 주었다. 백성은 레위 사람들에게 돌아갈 거룩한 몫을 떼어 놓았고 레위 사람들은 다시 거기에서 아론의 자손에게 돌아갈 몫을 구별하여 놓았다. 성벽 봉헌식이 온 이스라엘의 기쁨 속에서 진행됩니다. 오랜 숙원이었던 성벽이 재건되고 느헤미야가 이끄는 모든 유다 공동체는 성벽 완공을 기념하며 봉헌식을 통해 넘치는 기쁨과 안식을 누리게 됩니다. 넘치는 감동과 기쁨 가운데 진행되는 봉헌식 가운데 느헤미야는 유다 지도자들을 성벽 위로 올라오게 합니다. 그리고 감사와 찬송을 부를 큰 찬양대를 두 개의 그룹으로 만듭니다. 한 그룹은 오른쪽으로, 한 그룹은 왼쪽으로 행진하도록 하죠. 이렇게 두 무리가 성벽 위에서 서로 반대 방향으로 행진하게 됩니다. 두 무리는 성전으로 들어가는 문에서 만나게 되고 같이 성전으로 들어가는 행진을 이어갑니다. 이 모습은 단지 성전과 성벽만을 봉헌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모습은 모든 유다 백성들과 예루살렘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룩한 의식이었던 것이죠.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토록 기다리고 기다렸던 성벽과 성전이 재건되고 멸시와 무시를 당했던 시간들이 떠오르며 나라 잃은 서러움으로 가득 찼었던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잃었던 성전과 성벽의 봉헌식을 통해 벅찬 가슴을 주저하지 못할 정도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쁨으로 충만했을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먼저 첫 번째 그룹을 설명합니다. 제1찬양대는 호세아와 유다 지도자들의 절반이 그 뒤를 따르고 일곱 제사장과 리더 음악가 스가랴 8명의 음악가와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만든 악기를 들고 따랐습니다. 그리고 이 첫 번째 그룹은 서기관 에스라가 이끌었습니다. 에스라에게 지금 이 봉헌식은 감동 그 자체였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에스라는 느헤미야보다 13년이나 먼저 예루살렘에 와서 성벽 재건을 시도했다가 실패한 경험이 있었기에 더욱더 감격스러웠을 것입니다. 37절은 이들의 경로를 자세하게 설명합니다. 그들은 샘문에서 곧바로 다윗성 계단 위로 올라가서 성곽을 타고 계속 행진하여 다윗궁을 지나 동쪽 수문에 이르렀다.
제2 찬양대는 느헤미야, 지도자들의 절반, 7 제사장들과 리더들, 음악가 에스라히야, 여덟 음악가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룹은 느헤미야가 이끌게 됩니다. 각각 성벽 위를 진행하며 성전으로 들어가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지금 이 두 무리는 감사의 찬송을 부르는 큰 찬양대였습니다. 이 두 찬양대는 성벽을 행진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는 믿음의 공동체 모습이었습니다. 찬양과 감사가 넘치는 이런 아름다운 모습이 우리 밀알교회 안에서도 널리 널리 퍼지기를 축복합니다. 이 두 그룹이 만난 곳은 다름 아닌 성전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길은 하나님께로 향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로 향하는 길로 우리는 함께 걸어가야 합니다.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매우 기뻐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쁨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했습니다. 43절입니다. 그날 사람들은 많은 제물로 제사를 드리면서 기뻐하였다. 하나님이 그들을 그렇게 기쁘게 하셨으므로 여자들과 아이들까지도 함께 기뻐하니 예루살렘에서 기뻐하는 소리가 멀리까지 울려 퍼졌다. 제사장과 레위인들과 남자들만 이 기쁨에 참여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성벽 봉헌식의 기쁨은 온 백성이 함께한 축제의 자리였습니다. 유다 공동체의 모든 구성원이 함께 어우러져 기쁨의 축제를 누렸던 그런 자리였던 것이죠. 여자들과 아이들도 이 기쁨에 참여하였고 그 기뻐하는 소리가 멀리까지 울려 퍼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많은 제물로 제사를 드리면서 나아갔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제사를 기뻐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이 기쁨은 곧 결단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44절에 보시면 그날 사람들은 헌납물과 처음 거둔 소산과 십일조 등을 보관하는 창고를 맡을 관리인을 세웠다. 유다 사람들은 직무를 수행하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고마워서 관리인들을 세우고 율법에 정한 대로 제사장과 레위 사람에게 돌아갈 몫을 성읍에 딸린 밭에서 거두어 들여서 각 창고에 보관하는 일을 맡겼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공동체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위한 헌납물과 처음 거둔 소산과 십일조를 드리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한 이유는 이들이 하나님 앞에 결단했기 때문입니다. 느헤미야 10장 32절부터 39절에 보시면 나오는 내용처럼 하나님께 드리겠다라고 서약한 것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억지로 드린 것이 아닙니다. 인색함으로 드리지 않았습니다. 넘치는 기쁨으로 드렸습니다. 직무를 수행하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고마워서라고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의 의도하신 모든 것이 정상적으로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다는 것으로 보입니다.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성전 일에 전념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이 정상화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성전의 정상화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12지파들에게 분깃을 나누어 주실 때 레위 지파에게는 따로 분깃을 주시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 계실 겁니다. 대신 이스라엘의 12지파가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과 십일조로 그들의 생계가 유지되도록 하셨습니다. 느헤미야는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 어떠했는지 설명합니다. 45절입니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과 정결 예식을 베푸는 일을 맡았다. 노래하는 사람들과 성전 문지기들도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이 지시한 대로 맡은 일을 하였다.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는 이처럼 왕이 백성들에게 세금을 거두어들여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성전 일에 전념할 수 있도록 그들의 생계를 책임져 주었습니다. 이제는 이스라엘의 온 백성이 자발적으로 레위인들의 생계를 위해 쓸 것을 모아주고 레위인들은 다시 그것들을 모아 제사장에게 전달함으로써 그들의 생계가 유지될 수 있도록 한 것이죠. 하나님 나라와 이스라엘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 신앙적인 정체성을 올바로 세울 수 있도록 맡은 사역과 성전일에 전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헌신하며 나아갈 때 믿음의 공동체는 바로 세워지고 기쁨이 넘치게 되는 것이죠. 느헤미야 12장의 말씀을 통해 볼 수 있는 것은 성벽을 재건하는 데 있어 남녀 구별 없이 함께했고 그 기쁨에 동참했다는 사실입니다. 지도자와 백성의 구별 없이 오랜 숙원이었던 성벽 재건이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되고 큰 기쁨 가운데 봉헌식이 이루어진 것처럼 우리가 우리 교회를 세우는 데 있어 교역자와 평신도가 따로 있을 수 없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사명은 비단 사역자들에게만 주어진 사명이 아닙니다. 이 사명은 모든 성도들이 충성스럽게 각자가 감당해야 하는 사명을 이행할 때 이루어집니다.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굳건히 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도록 기도하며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이른 아침 우리에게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말씀을 듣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을 통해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묵상하며 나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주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우리가 지은 모든 죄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너무나도 연약하여 죄 가운데 자주 빠지는 우리의 모습을 불쌍히 여기시고 변화시켜 주시며 우리를 깨끗하게 하여 주시고 거룩한 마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님의 자녀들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주님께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간절히 바라보고 원하는 것은 이 시간 하늘문을 여시고 주님의 자녀들이 주님께 간절히 부르짖는 모든 기도를 듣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기억하게 하시고 각자에게 허락하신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하여 주님의 몸된 교회가 바로 설 수 있도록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모든 성도들의 심령을 붙드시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힘과 능력 되시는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